금융권의 각종 협회장 자리에 관피아 정피아들이 독차지했습니다. 이른바 관피아 정피아 전성시대가 열렸다는 비판이 일고 있는데요. 관피아는 금융당국의 관료 출신들을 일컫는 일종의 비속어입니다. 금융관료 출신들이 퇴직 후 금융협회장이나 금융기관으로 자리를 옮겨 노후를 보장받는 악습을 비판하는 것이기도 한데요. 정치인 출신을 빗댄 정피아도 같은 맥락입니다. 올해는 이같은 관피아 정피아 논란이 매우 뜨겁습니다. 이십일 일 보험연수원은 공석이 된 원장 자리에 민병두 전 의원을 단독 추천했습니다. 민 전 의원은 국무정무위원장 출신으로 국회의원 재임 당시 금융권을 직접 관장하는 위치에 있었는데요. 보험연수원장은 임기 삼 년에 연봉만 삼억 원이 넘는 알짜배기 자리입니다. 그런데 직전 보험연수원장은 새누리당 삼선 의원 출신 정의수 전 의원이었습니다. 정 전 원장은 이달 초 보험연수원장 자리를 박차고 생명보험협회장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. 정피아 출신끼리 자리 물림한 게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한국거래소 이사장 자리에는 지난 십팔 일 손병두 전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이 선임됐습니다. 손 신임 이사장은 기획재정부와 금융위에서 삼십 년 넘게 요직을 두루 거친 경제관료인데요. 전형적인 관피아로 꼽히는 인물입니다. 한국거래소 직전 이사장은 정지원 이사장인데요. 정 전 이사장 역시 최근 손해보험협회장에 내정됐습니다. 한국거래소 역시 이사장 자리를 관피아끼리 대물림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. 앞서 은행연합회 회장에는 김광수 전 농협금융지주 회장이 선임됐는데요. 김 회장도 전형적인 금융관료 출신입니다. 보험연수원장 자리가 정해지면서 주요 여섯 개 금융협회장 자리는 모두 관피아와 정피아로 채워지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는데요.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는 금융협회장들은 평균 연봉이 삼억 원에서 최고 칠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누구나 고위관료가 되면 퇴직 후 협회장 자리로 갈 수 있다는 꿈을 꾸는 것은 아닐까요? 저는 이포커스TV 정석현 피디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